은퇴 후 돈을 어떻게 쓰느냐가 인생의 만족도를 결정짓는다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같은 연금을 받고 같은 저축을 써도 어떤 사람은 여유롭고 행복하게 살고 어떤 사람은 불안과 허무 속에 지내게 됩니다. 이 차이는 단순히 금액이 아니라 돈을 쓰는 방식에서 비롯됩니다. 오늘은 실제 은퇴자들의 사례를 통해 부자들이 돈을 쓰는 방식을 살펴보고 그 속에 담긴 심리적 사회적 차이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런 질문으로 시작해 볼까요? 당신은 지금 돈을 소비하고 있나요? 아니면 의미를 사고 있나요? 서울 마포에 사는 육십칠 세 김모 씨 부부는 월 삼백오십만 원의 국민연금과 약간의 배당소득으로 생활합니다. 겉보기엔 여유롭지 않은 편이죠. 하지만 김 씨 부부의 하루는 늘 활기가 있습니다. 아침엔 근처 공원에서 걷기 모임을 하고 점심은 함께 운동하는 사람들과 저렴한 식당에서 나눠 먹습니다. 한 달에 한 번은 지역 도서관에서 인생 독서회에 참여하고 손주들과는 주말마다 소풍을 갑니다. 그들의 지출 항목을 보면 화려한 소비는 없습니다. 대신 관계, 취미 시간에 돈이 흘러갑니다. 한 달 이십만 원을 쓰더라도 그 돈은 나를 살아있게 하는 곳에 들어갑니다. 반면 은평구에 사는 육십팔 세 이모 씨는 은퇴 전 공기업 임원으로 일했습니다. 퇴직금만 삼억 원이 넘었고 지금도 월 오백만 원가량의 연금을 받습니다. 하지만 그는 요즘 돈을 써도 허전하다고 말합니다. 은퇴 직후엔 비싼 골프 회원권을 사고 명품 시계를 몇 개 샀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만족감이 사라졌습니다. 지인들과의 만남도 대부분 체면과 비교의 연장이었습니다. 술자리에서 서로의 자산이나 자녀 이야기를 하다 보면 돌아오는 길엔 허무함만 남았죠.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돈은 있는데 쓸 데가 없어요. 아니, 쓸 이유가 없어요. 이 두 사람의 차이는 결국 지출의 방향성입니다. 김 씨 부부는 돈을 삶의 에너지로 쓰고 이 씨는 공허를 채우는 수단으로 씁니다. 같은 십만 원이라도 어떤 사람은 관계를 사고 어떤 사람은 고독을 삽니다. 이것이 은퇴 후 부자들이 말하는 돈의 질의 차이입니다. 한 심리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은퇴 후의 소비는 자아의 표현이다. 당신이 돈을 어디에 쓰는지는 당신이 누구로 살고 싶은지를 보여준다. 실제로 미국 미시간대의 한 연구에서도 행복한 은퇴자의 공통점은 소비의 의미를 명확히 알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절약하거나 사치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소비는 경험 중심적이고 사회적 연결을 강화하며 자율성을 높이는 방향으로 흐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칠십 세 장 모 씨는 젊은 시절 내내 절약형 인간이었습니다. 퇴직 후에도 여전히 손에 쥔 돈을 놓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건강 악화로 병원에 입원하면서 생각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내가 돈을 모으는 이유는 살기 위해서였지 돈을 모으다 죽기 위해서가 아니었어요. 그 후 그는 자신이 좋아하는 사진 동호회에 가입했고 작은 카메라를 하나 샀습니다. 그리고 주말마다 출사를 나가며 노년의 친구들을 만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그는 말합니다. 이제 돈을 써도 아깝지 않아요. 그 돈이 나를 살게 하니까요. 부자들은 공통적으로 돈의 사용 목적을 세분화해 둡니다. 생활비, 여가비, 건강비뿐 아니라 감정의 회복비, 인간관계 유지비 같은 항목이 따로 있습니다. 돈이 어디로 흘러가야 행복을 생산하는지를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 은퇴 금융 전문가는 이런 조언을 했습니다. 은퇴 후의 지출은 소비가 아니라 투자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다만 그 투자는 당신의 인생 만족도를 높이는 쪽이어야 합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행복한 은퇴자일수록 비교의 회로를 끊었다는 겁니다. 이웃의 소비, 친구의 자산, 자녀의 성공을 기준으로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에게 필요한 만큼만 쓰고 그 이상은 타인을 돕거나 경험으로 전환합니다. 한 칠십이 세 은퇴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남들이 골프 칠 때 난 그림을 그립니다. 비용은 비슷해요. 하지만 나는 매번 새로운 나를 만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돈을 써야 할까요? 첫째, 감정의 방향을 점검해야 합니다. 어떤 지출이 당신에게 기쁨을 주고 어떤 지출이 후회를 남기는지 기록해 보세요. 감정의 기록은 소비의 나침반이 됩니다. 둘째, 경험에 투자하세요. 물건은 시간이 지나면 낡지만 경험은 기억으로 남아 삶의 자산이 됩니다. 여행, 배움, 사람과의 만남에 쓰는 돈은 장기적으로 행복도를 높입니다. 셋째, 돈의 목적을 세분화하세요. 생활비는 생존을 위해, 여가비는 활력을 위해, 관계비는 연결을 위해 존재합니다. 이렇게 쓰임을 구분하면 돈이 빠져나가도 불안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돈의 흐름을 나답게 디자인해야 합니다. 남들이 다 한다고 보험을 늘리거나 자녀 지원을 무리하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당신의 삶에 꼭 필요한 곳에 돈을 보내는 것이 진짜 부자의 소비입니다. 돈은 은퇴 후에도 여전히 힘을 가집니다. 하지만 그 힘은 숫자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의미를 어디에 두느냐에서 나옵니다. 같은 돈을 써도 행복의 결과가 다른 이유, 그것은 돈이 나를 위해 일하고 있는가의 차이입니다. 이제는 이런 질문으로 마무리해 봅니다. 당신의 지출은 지금 당신의 인생을 풍요롭게 만들고 있나요? 아니면 단순히 하루를 버티게 하고 있나요? 은퇴 후의 행복은 돈의 크기보다 돈이 흘러가는 방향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방향은 오직 당신 자신이 정할 수 있습니다.
은퇴 후의 삶에서 돈은 여전히 중심에 있지만 그 의미는 완전히 달라진다. 현역 시절에 돈이 목표를 향한 수단이었다면 은퇴 후의 돈은 삶을 유지하는 매개체이자 자아를 지탱하는 도구가 된다. 이제 돈은 벌기보다 쓰는 능력이 중요해진다. 그런데 이 쓰는 능력에는 미묘한 계층이 존재한다. 부자와 일반인의 차이는 소득 격차보다 소비의 철학에서 갈린다. 그리고 이 차이가 결국 은퇴 후 행복의 격차를 만들어낸다. 많은 사람들은 은퇴를 앞두고 얼마가 있어야 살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던진다. 하지만 진짜 물어야 할 질문은 무엇을 위해 살고 싶은가다. 은퇴 후 재정의 핵심은 돈의 총량이 아니라 방향성이다. 그 방향이 명확하지 않으면 아무리 많은 자산을 쌓아도 허무는 따라온다. 실제 상담 현장에서 자주 만나는 은퇴자들은 공통적인 패턴을 보인다. 퇴직금과 연금을 합쳐 수억 원의 자산을 가지고 있지만 막상 그 돈을 어떻게 써야 할지 몰라 불안에 시달린다. 이 돈이 언제 다 떨어질까라는 공포와 지금 안 쓰면 후회할까라는 불안이 공존한다. 이 불안의 근원은 단순한 경제적 문제보다 소비의 가치관이 부재한 상태에서 비롯된다. 은퇴한 육십 대 박모 씨의 사례는 그 전형적인 예다. 그는 은퇴 후 이 년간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퇴직금 일부를 예금으로 묶어두고 나머지는 주식에 투자했지만 손실이 났다. 그때부터 그는 절약 모드에 돌입했다. 외식은 끊고 친구 모임도 줄이고 가족 여행도 미뤘다. 그런데 그렇게 아낄수록 마음은 더 쪼그라들었다. 이게 무슨 인생인가라는 허무감이 찾아왔다. 그는 어느 날 이렇게 말했다. 돈을 아껴서 오래 살려는 게 아니라 돈 때문에 제대로 못 살고 있더군요. 그제서야 그는 돈을 다시 쓰기 시작했다. 매달 일정 금액을 삶의 활력비로 정하고 그 안에서 자신을 위한 작은 소비를 계획했다. 한 달에 한 번은 아내와 공연을 보고 분기마다 친구들과 여행을 갔다. 놀랍게도 그의 삶은 눈에 띄게 밝아졌다. 지출이 늘었지만 마음의 안정은 커졌다. 그는 말한다. 돈은 쓰면 사라지지만 그 기억은 남아요. 그리고 그 기억이 나를 지탱하더군요. 부자들의 소비가 특별한 이유는 돈을 의식적으로 쓴다는 점이다. 그들은 돈이 자신에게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알고 있다. 돈은 단순히 물건을 사는 수단이 아니라 자기 존재를 유지하는 에너지라고 여긴다. 그래서 그들은 소비 전 스스로에게 묻는다. 이 돈을 쓰면 나는 어떤 감정을 느낄까? 무엇이 달라질까? 이 질문 하나가 그들의 지출을 투자로 바꾼다. 그들은 물건보다 경험을, 사치보다 의미를, 순간의 만족보다 지속 가능한 감정을 선택한다. 은퇴 후에도 활력 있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여기에 있다. 그들은 돈을 통해 무엇을 느끼고 싶은가를 명확히 알고 있다. 은퇴 재정 전문가들 사이에선 이런 말이 있다. 돈의 질이 삶의 질을 결정한다.
그 질은 숫자가 아니라 흐름에서 나온다. 돈이 두려움의 방향으로 흐르면 인생은 점점 좁아진다. 하지만 돈이 성장의 방향으로 흐르면 인생은 다시 확장된다. 예를 들어 월 오십만 원을 건강에 쓰는 사람과 같은 금액을 외로움을 잊기 위한 쇼핑에 쓰는 사람의 결과는 전혀 다르다. 전자는 시간이 지날수록 건강과 자신감이 쌓이고 후자는 시간이 갈수록 공허가 커진다. 돈은 방향이 잘못되면 불안을 키우고 방향이 맞으면 의미를 확장한다. 행복한 은퇴자들은 하나같이 돈을 사회적 관계의 매개체로 쓴다. 그들은 돈을 통해 사람을 잇고 공동체 속에서 자신의 역할을 만든다. 한 칠십 대 여성은 이렇게 말했다. 나는 이제 돈을 쓸 때 내가 남에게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를 생각해요. 그녀는 지역 어린이센터에 소액 후원을 하며 아이들과 주말마다 요리 수업을 한다. 그곳에서 그녀는 젊은 시절엔 몰랐던 따뜻한 부자감을 느낀다고 했다. 이 말은 단순한 미담이 아니라 돈의 본질을 통찰한 표현이다. 돈은 단절을 만들 수도 있지만 관계를 이어주는 다리가 되기도 한다. 그리고 그 다리가 있는 사람은 쉽게 외로워지지 않는다. 소비의 본질은 결국 자기 존중감이다. 내가 나를 위해 돈을 쓰지 못하면 세상 누구도 나를 존중하지 않는다. 반대로 자기 자신에게 적정한 대가를 지불하는 사람은 타인의 시선에 휘둘리지 않는다. 이런 사람은 돈을 잃어도 중심을 잃지 않는다. 한 심리학자는 이렇게 말했다. 돈은 당신의 감정 상태를 증폭시킬 뿐이다. 불안하면 불안을, 감사하면 감사를 키운다. 결국 은퇴 후의 소비는 감정의 거울이다. 감정이 건강하면 돈도 건강하게 흘러간다. 지금 한국의 은퇴자들은 과거 세대보다 훨씬 많은 돈을 갖고 있다. 하지만 그만큼 불안도 커졌다. 그 이유는 돈을 버는 기술은 배웠지만 돈을 쓰는 지혜는 배우지 못했기 때문이다. 돈을 아끼는 법은 철저히 익혔지만 돈을 통해 행복을 만드는 법은 배우지 않았다. 이제는 그 방향을 바꿔야 한다. 은퇴 이후의 소비는 단순한 경제 행위가 아니라 삶의 설계 그 자체다. 어디에 어떻게 왜 쓰느냐가 당신의 인생의 질을 결정한다. 마지막으로 이런 이야기를 전하고 싶다. 돈은 당신이 만든 이야기의 도구다. 어떤 사람은 돈으로 걱정을 사고 어떤 사람은 추억을 산다. 어떤 사람은 돈으로 고립을 사고 어떤 사람은 관계를 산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돈으로 불안을 키우지만 어떤 사람은 그 돈으로 마음의 평화를 산다. 같은 돈이라도 행복의 밀도는 달라진다. 그 차이를 만드는 건 금액이 아니라 태도다.
돈을 목적이 아니라 수단으로, 불안이 아니라 의미로 사용할 때 비로소 은퇴 후의 부는 완성된다. 진짜 부자는 돈이 많아서가 아니라 돈이 자신을 위해 일하도록 만드는 사람이다. 결국 은퇴 후의 행복은 돈의 크기가 아니라 돈의 사용 철학에서 시작된다. 그리고 그 철학의 핵심은 간단하다. 돈은 모으는 데 쓰는 것이 아니라 살아있음을 느끼는 데 써야 한다. 그 돈이 당신의 하루를 따뜻하게 만들고 당신의 존재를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든다면 그것이야말로 부자들의 소비이자 행복한 은퇴의 진짜 비밀이다.